오늘도
내일도 꾸미소.
꾸미소.
<laughs>
무슨 의미죠?
멋있는 거, 멋있는 거. 자, 여러분! 저번 판에 이어서 오늘은 대놓고 까까머리 창근이를 데리고 왔습니다. 송스타예요.
반갑습니다.
<laughs> 저번에는 저희가 그 눈썹을 했잖아요. 이제 인상을 되게 예쁘게 만들었으니 좀 메이크업도 해보면 어떨까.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좀 끈적이는 거 싫어하죠.
너무 싫어.
그럼 뭐 바르는 거 좋아해요?
아우, 난 스킨로션도 안 발라.
<laughs> 자, 오늘은 그래서 우리 창근이의 뽀송뽀송한 피부를 위해서 제가 피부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남성분들이 하시면 되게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. 자, 그럼 뽀샤시한 피부 만들기 시작하시죠. 자, 스킨과 로션을 바르지 않는 창근이를 위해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 송스타 널 위한 준비야. 이곳은 크림입니다. 이거는 제가 진짜 이거 요즘에 제가 다 가지고 오는 제품들은 다 제가 애정하는 제품들입니다. 요거는 요렇게 되어 있어요. 그냥 흰색 기본 크림인데 그리너시 tea tree calming 5.5 moisturizing 크림이에요. 그리너시 제품이고, 이걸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일단 되게 깔끔해요. 산뜻하고 끈적인 거 싫어하잖아.
아, 너무 싫지.
네, 이거 끈적임이 없어요. 그리고 이거 하나만 발라도 이 촉촉함이 오래 유지되다 보니까 건조하지 않아서 진짜 스킨 바르시고 이거 하나만 바르셔도 되고, 얘처럼 아무것도 안 바르면 그냥 이것만 하나 바르셔도 괜찮아요. 자, 그렇지.
자, 톡톡톡톡.
위에 아니 이렇게 쓱 그어.
아, 그래?
쓱 그어서 탁탁탁. 그치, 이게 싹싹싹 싹싹싹. 그치, 알죠?
아, 이렇게 쳐주는구나.
제가 예전에 알려드렸죠. 이렇게 싹 쏘 쏘 싹 싹 싹 싹 싹 싹. 자, 완전히 다 바르면, 자, 마지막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탁탁탁 두드려. 자, 다음은 이제 베이스를 발라볼 건데요. 뭐 요즘엔 남성분들 전용 제품도 많고 하지만 저는 오늘 그냥 또 친구의 메이크업을 위해서 왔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는 베이스 제품 중에 가장 뽀송한 제품들을 가지고 왔어요. 자, 이거는 내가
말은 다 날 위한 거래.
<laughs> 늘 이야기 맞아.
<laughs>
자, 짠! 제품은 두 가지입니다. 제가 저번에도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. 그 blemish balm이라고 하는, 그러니까 선 기능이 들어가 있는 그런 기본 베이스입니다. 선 기능이 들어가 있는 기본 베이스인데, 요거는 이거 하나만 바르셔도 돼요. 진짜 이게 뭐 선도 되고 비비도 되고 토너까지 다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바르셔도 괜찮아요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거의 뭐 되게 광이 나거나 이런 제품이 아니에요. 그래서 되게 뽀송합니다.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 자체에서도 이미 막 번쩍번쩍 이런 건 없잖아요. 그래서 바른 그런 질감도 똑같아요. 에끌라두 제품이고요. 에끌라두 플러스 레제넬 blemish balm입니다. 자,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. 톡톡 두드려줍니다. 진짜 너 진짜 내가 이거 진짜 다시 환생시켜주는 거다 너 진짜. 짜잔!
다 됐어?
짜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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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
어우, 벌써?
봐봐, 나 봐봐. 됐죠? 자, 이렇게만 발라도 되게 화사한 거 보이세요? 사실 진짜로 그냥 크림 하나 바르고 얘 하나만 발라도 끝나요. 이거만 바르셔도 남성분들은 여기에다 진짜 머리만 좀 잘 만지시면 진짜 옷 입었을 때 아, 오늘 되게 스타일리시하다.
어?
그지?
이뻐졌네?
그지? 이렇게 bling bling bling.
야, 야, 괜찮다 이거.
그죠? 그리고 제가 이걸 가지고 온 이유가 있어요. 이렇게 된 베이스 타입 이런 BB 타입들은 경계가 뚜렷하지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뭐 이쪽 뭐 여기 전체적으로 다 칠하지 않고 여기만 해도 이렇게 경계가 막 이렇게 딱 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스머징이 되니까 좀 더 바르기가 편하답니다. 원래 이렇게만 해도 끝이에요. 진짜 끝이에요.
아유, 깔끔하네.
하지만 저희는 조금 더 정말 뽀샤시하고 좀 더 이제 매끈한 피부를 만들어 보기 위해서 제가 두 번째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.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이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캐트리스 트루스킨 하이드레이팅 파운데이션입니다. 네, 이 파운데이션은 뭐 네, 빵대.
아, 빵대, 빵대. 빵대 알지?
맞아요. 자, 이 빵대는 <laughs> 그 BB 기능이나, 아, BB란다. 그 선 기능이 있는 건 아닌데, 진짜 뽀송하고 피부가 진짜 매끈해 보인답니다. 보시면 이렇게. 이것도 역시나 아까처럼 좀 되게 뽀송한 타입? 그러니까 파운데이션도 이제 발랐을 때 되게 물컹하고 좀 수분감이 진짜 많이 도는 제품들이 있는데 얘는 맞아요.
이질감
근데 이거는 좀 뽀송해서 진짜 피부를 매끈하게 표현해주는데 좋아요. 끈적임 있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끈적임 없는 피부 표현을 위해서 제가 가지고 왔어요. 이것도 아까 발랐던데 이렇게 톡톡톡톡. 그죠? 근데 진짜 자연스럽죠? 됐죠? 짠! 더 화사하죠?
어때요? 이쁩니까?
괜찮죠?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 제가 저번에 눈썹을 또 다듬어 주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아니요.
제가 뭐야, 칼이야? <laughs>
다듬어 줬잖아요. 그래서 그 라인 그대로 아직까지 잘 사라져 있기 때문에 한 번만 더 그냥 덧칠만 해줄게요. 됐죠? 자, 이러면 피부 표현은 정말 끝인데 조금 더 뽀송하고 싶다. 자, 여기서 한 톤 더 뽀송하고 싶다.
아, 더 있어?
있어요. 한 톤 더 뽀송하고 싶다. 진짜 이 여름철에 이 개기름 싫다 하시면 이게 있습니다. 스킨 파우더라고 해서 <laughs> 스킨 파우더라고 해서 약간 그 애기들 옛날에 그 알아?
스파, 스파. <laughs>
애기 분말처럼 약간 그런 제형으로 되어 있어요.
엉덩이 토닥토닥토닥 해서.
그런 제형이에요. 제형이 그런 거예요. 그 제품이 아니라 제형이 그런 거고, 이렇게 바르면 자, 이렇게 가루 타입인데 이렇게 톡톡톡톡톡 하면 그냥 이렇게 분칠하게 호호호호 짜잔!
오, 날린다, 날린다.
이렇게 하면 이게 개기름을 쫙 잡아줘요. 이게 루즈 파우더라고 하는 거거든요. 퍼프로 이렇게 살짝살짝 눌러주셔도 되고 그냥 브러쉬 있으시면 이렇게 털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쓸어요. 자, 해주시면은 진짜 화사하죠? 뽀샤시합니다. 뽀샤시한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경계가 뚜렷하게 지지 않아서 진짜 뭐 여기는 시커멓고 여기도 허옇고 이러지 않아요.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돌아갑니다. 자, 이렇게 하시면 진짜 피부 표현이 끝나요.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남성분들의 정말 뽀송한 피부를 위한 여름철에도 정말 뽀송뽀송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저희가 피부 메이크업을 해보았습니다. 소감이 어떠십니까?
아니, 근데 확실히 좋은 거는 끈적거림이 없어요. 그러니까 막 뭐를 발랐다 지금 그런 느낌이 없어서 좀 만족.
네, 그럼 이렇게 여러분 <laughs> 오늘도 성공입니다.
그러니까 같이 좀 하자고. 혼자 하지 말고 좀.
해!
오늘도
내일도 꾸미소.
꿈이 안녕.
안녕!